자, 아파트 주차장에 세워놨더니 이런 식으로 해갖고 속된 말로 뺑소니죠. 이렇게 바꾸고 나갔어요. 여기도 기스 다 나가고요. 싹 문대고 그런 다음 여기 완전히 붙어버렸어요. 이 반대쪽은 이런 식으로 떠버렸고요. 붕 떠서 이런 식으로 싹 지금 긁혀져 버렸습니다. 그래서 블랙박스로 확인을 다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수리를 하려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발뺌을 하더니 증인 블랙박스 다 냈더니 인정을 하고 보험 처리 해주겠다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차 수리하러 갑니다.
그래도 칸니발이야, 쏘렌토야?
니로예요, 니로.
니로?
음.
수입차죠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국산차예요.
국산차예요? 이 사람이 나와서 쳐다보고 갔나?
아니요, 그냥 가시는데.
수치.
자, 이제 수리센터에서 3일 만에 찾아왔어요. 그런데 보시다시피 나갔던 것 다 이렇게 도색돼 있고요. 라이트 새로 다 됐습니다. 그런 다음에 밑에 에도 다 카바가 벗겨지고 그랬었는데 이거 새로 갈았대요. 갈고 지금 이런 식으로 깔끔해졌습니다. 그런 다음 이쪽에 지금 보시면은 간격이 옛날에 이야기했던 대로 이 간격하고 이쪽 간격하고 지금 그거 같아요. 이제 같고 지금 도색이 다 됐습니다. 이 반바 자체를 떼 갖고 도색을 한 것 같아요. 새로 바꾸지는 않고 그런 식으로 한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도 다 지금 라이트가 여기가 기스가 이렇게 많이 났었거든요. 근데 지금 다 됐어요. 깔끔하게 바꿨고 이쪽에 이렇게 밀렸던 곳 다 정리됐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것은 새로 바뀌었대요. 이제 바꿨어요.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됐습니다.